엄마.
너 집 잘못 찾아왔나 봐. 여기 니네 엄마 없는데.
어? 야, 이게 누구야? 우리 공주 아니야? 너 이거 혼자 왔어? 무신 씨! 얘 혼자 왔대. 어? 내가 뭐랬어? 얘 천재랬잖아. <laughs> 이 밤에 애 데리고 어딜 가겠다는 거야?
엄마, 나 벽장 속에서 잘래.
걔 누구예요?
무신 씨 전 남편의 전 부인의 딸. 뭐 그쯤 돼. 아니, 갈 데가 없댄데 사람들이 진짜. 우리 능력에 애 하나 못 키우겠어? 어?
너 뭐 할 수 있는데?
내가 다 알아서 한다 그랬잖아. 아, 좀만 기다려. 내가 책임질게 다. 어? 아니, 내가 책임을 진다면 지는 인간이잖아 내가. 어? 아, 진짜 나부터 어디가 소주 한번 까야겠네 진짜. 아, 씨. 누나, 잠깐만 빌릴게. 딱 10,000원이야. 어? 아이고 착해라. 참 부정도 안 하고. 어? 아씨가 맛있는 거 사다 줄게. 어? 백만세. 어? 자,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